이게 이제 똑똑한 아이를 키우려면은 사실 집안의 인테리어도 중요합니다.
네. 저희가 인영 씨랑 저희가 둘이서 아이들을 위한 인테리어라든지 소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가 신부 수업 시키고 왔어요.
네. 어. 오.
이 카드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
이게 서로서로 겹치면은 그거 되잖아. 알지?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야.
완성이 되지. 이 보면은
이 아트북은 피카소가 극찬한 디자이너 브루노 무나리의 작품으로 투명한 플라스틱 카드에 그려진 풍경을 자유롭게 배치해 아이의 창의력과 입체적인 감각을 향상시킨다. 이번에 만나볼 아이템은 나무 로봇?
남자애들한테 로보트를 주는 것보다 차라리 이런 것들을 어, 어, 폈다가 구부렸다가.
아, 아, 아 이걸 이렇게 또 폈다가 구부렸다가. 어, 나 왜 로보트가 이렇게.
근데 이게 로보트가 아니야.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이거야.
큐브.
어!
이게 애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것 같지만 어떤 부분을 가지고 전체로 남들이 보실 어떤 형체를 알 수 있게 그럴듯하게 만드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아?
실제 카라반처럼 지붕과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카라반 침대.
갈게요.
정수, 선루프 덮고 자야죠. 정설이니.
어머!
다 있네, 다 있어. 이 안이 그냥 하나의 공간이에요.
어떡해요?
아이들이 이제 야단도 맞고 혹은 피곤하거나 뭐 좀 울적했을 때 자신의 어떤 기분을 달래는 공간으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어요. 약간의 단점은 뭐냐면 이렇게 자는 공간과 놀이 공간을 좀 구분해 주는 것들이 조금 더 안정시키는 데 도움될 거예요.
마카롱.